는 속감이 기모입니다.
네.
깨알 같은 홍보.
그쵸? 요즘 같은 날씨에 딱 입기 좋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런 계절 때 입으면 정말 좋죠.
네. 네. 그리고 여기 이거 바지락 아닙니다. 이거 바지락 아니고 저의 예쁜 사진이 담겨 있는 목걸이 펜던트예요. 네. 이거 바지락 아니고요. 목걸이 펜던트입니다. 저희 타이틀에 맞는 Now Here. 위는 어디죠?
우리 여기 있잖아요.
네. 입고 있는 제가 위인 거죠. 예? 뭐 그런 눈으로 쳐다봐요?
아, 뭘 어떻게 다 받아줘요. 가끔씩은
아니 뭐 받아주라는 거 아니에요.
뜰 수 있어요.
네.
웬만하면 제가 최대한 받아줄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예.
알겠어요?
네.
어제 저한테 식당에서 그랬잖아요.
뭐라고요?
지금까지 잘해주면 더 잘해주겠다.
에?
<laughs> 지금까지 잘해주면 더 잘해주겠다.
아, 그럼요. 난 앞으로 동생들한테 잘해줄 거예요. 네. 여기 우리 카메라 어딨지?
카메라 앞에 있어요.
여기.
네. 저기 불 들어온 거 보시면. 네.
보통 이런 거 여기다 이게 네. 이거 저는 또 여기 있어요.
될까요?
100불짜리. 자, 재덕 씨 여기 있어요. <laughs> 이거 다들 주우셨어요? 저 뒤쪽은 못 가죠? 이게 안 가져지죠? 네, 아, 참 아쉽네. 다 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이 뒤쪽은 다 받았어요?
조금 못 받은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좀 네.
저희가 모아서 한번 뿌려볼게요. 아, 우리 재덕 씨도 그렇고.